안 되는데. 아, 그냥 말할 걸 그랬나? 아닌데 말하면 또 속상해할 텐데. 아, 이 동재 나쁜 새끼. 아, 그때 이연한테 그냥 말했어야 됐어. 아,
오빠, 저랑 챌린지 하나만 같이 찍어주시면 안 돼요?
뭔데?
까루, 짱 예쁘다. 같이 놀래? 예쁜 애가 좋아. 이거요.
까루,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거야?
네, 같이 해주실 거죠?
그럼 이따 일 끝나고 같이 찍을까?
네, 좋아요. 까루.
아, 귀찮아 죽겠어. 무슨 챌린지를 찍재. 아, 진짜 잠깐 갖고 놀라고 한 건데. 얘가 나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니까. 아, 몰라. 씨, 됐어.
아 이거 어떡하지? 말해야 되나? 아, 아닌가 오반가? 아, 됐다.
할 말이 뭔데?
동재 그 사람 진짜 별로야.
왜?
내가 통화하는 거 들었거든? 진짜 나쁜 사람이라니까?
뭐라 그랬는데?
그 형이 너 가지고 놀려고 친해진 거야. 친구한테도 네 욕하고 너가 진짜 자기 좋아한다고 짜증난다는 식으로 말했다고.
너 왜 증거도 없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쁘게 말해?
아니, 내가 들었다니까!
그만해! 너 그렇게 안 봤는데 뒤에서 사람 이간질하고 그러지 마.
아이씨, 그 사람 진짜 쓰레기라고!
그만하라고 했잖아! 씨! 너 최악이야. 꺼져.
아니, 왜 내 말을 안 믿는 건데! 이렇게 대놓고 말하면 좀 안 될 것 같고.
왜 뭔데? 할 말 있으면 빨리 말해.
그 동재 형 있잖아.
동재 오빠? 왜?
내가 통화하는 걸 좀 들었는데
빨리 좀 말해.
그분이 사실 너랑 친해진 게.
뭐라고?
귀찮게 좀 하지 말라고. 솔직히 말하면 너 그냥 하루 재밌게 놀려고 친해진 거였어.
장난치지 마. 왜 그래?
우리가 뭐 연애하니? 다 큰 어른들끼리 왜 그래? 쿨하지 못하게.
나 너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.
나 갈게. 앞으로 연락하지 마.
와, 어디서 본 내용 같지 왜?
어떡해 저분. 내가 저런 일 겪는다고 생각하면 나 진짜 멘탈 터져서 감당 못할 것 같아.
<laughs> 그러게.
내 주변엔 저런 쓰레기가 없어서 진짜 다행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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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다행이다. 어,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어, 그래. 아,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말해야 되는데. 아. 그래, 알코올의 힘을 좀 빌리자. 나 진짜 고민 많이 하고 말하는 거야, 엄마. 내가 통화하는 거 다 들었는데 너 그냥 가지고 논 거야. 그 새끼 진짜 쓰레기라고.
누구세요?
아, 왜 자꾸 누구냐고 물어봐. 동재 그 사람 있잖아.
저기요, 저 이분 모르는 사람인데?
야, 너 여기서 뭐해?
누구세요?
전 박현정인데요.
죄송합니다. 얘가 좀 많이 취한 것 같아서요.
아, 나 괜찮아.
아이씨, 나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뭐 얼마나 더 마신 거야.
알코올 요정의 힘을 좀 빌리려고. <laughs> 아, 그때 말했어야 됐어. 어떡하지?
여보세요?
야, 뭐하냐, 랭게고?
고민 중이야.
뭔 개소리야, 이걸 왜 고민해.
고민 중이라고.
아, 네가 언제 이런 걸로 고민해서 빨리 go! 아이, 그 답답하게 하지 말고 빨리 들어와.
오케이, 알았어, 고! 랭게임은 나중에 하자. 나 할 일 있어서. 아니, 할 말 있어서.
아이!
가자.